한국 슈퍼 가서 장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남편이 준 브런치? 플레이팅은 엉성해도 괜찮죠?
오늘도 상당히 구름이 낀 날씨죠. 월요일부터 저희 애들 학교 가는 날인데 지금 도시락 살 거 장 보러 가는 거예요. 자동차를 지금 너무 오랜만에 끄는 거라서 시동이 걸릴지 모르겠어요. 자, 도전해보겠습니다. 뜬다! 시동 잘 걸리네요. 기만 잘났다고 난리를 치나 거꾸로 보면 모두 다 똑같은데 싶어 날아올라 저 하늘 이렇게. 근데 한국 슈퍼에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해야 되거든요. 지금쯤이면 좀 많이 껴야 될 때도 됐는데 오히려 지금은 레벨 2니 해가지고 점점 마스크 쓰는 사람들 보기가 드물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들 마스크인데 이중으로 끼고 있어요. 뽀로로를 살까? 역시 마스크를 쓰면 좀 답답한 것 같아요. 장 다 보고 네, 뭘 살게요. 빠삐코! 원래 쭈쭈바 좋아하는데 이제 벗어야지. 쭈쭈바가 사라지고 이거밖에 안 보여요. 저 쭈쭈바 더 좋아하는데. 사람이 엄청 많네요.
쭈쭈바는 뭐 흘릴 걱정 없어서 아무 때나 먹어도 됐는데 얘는 사자마자 바로 먹어 없애야 될 것 같아. 녹으면 안 되니까. 뭐 아이스크림처럼 씹히기도 하네. 성에가 껴서. 맛있었네요. 소녀가 아니에요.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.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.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. Do you know how much I need you right now? 담근 거. 조금만 구름 꼈다가 또 금방 또 맑아지고. 난 예전이나 지금이나 맛있어. 날씨 좋지? 엄마 여기 앉아.
응. 그거 어디서 났어?
한국
어디에 있어, 저 흑분?
너네 도시락도 싸줄게.
근데 나 하나만 먹을 거다.
아이스크림 있어.
콘 있는가?
오, food is in your mouth. 맛있어.
암냠.